나머지 일곱 지파의 영토. 이스라엘 자손들의 온 공동체가 실로에 모여 그곳에 만남의 천막을 쳤다. 땅은 이미 그들 앞에서 점령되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는 아직도 상속재산을 나누어 받지 못한 지파가 일곱이나 남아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언제까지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가지 않고 꾸물거릴 작정이냐? 내가 보낼 사람을 각 지파에서 세 명씩 선발하여라. 그들이 일어나 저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자기들이 차지할 상속재산에 따라 지도를 그려 나에게 가져오도록 하겠다. 그러면 저 땅을 일곱 몫으로 나누어 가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유다는 계속 남쪽에 있는 자기 영토에 머무르고 요셉 지파는 북쪽에 있는 자기 영토에 머무른다. 너희는 저 땅을 일곱 몫으로 나누어 지도를 그려 이리로 나에게 가져오너라. 그러면 내가 여기 주 우리 하느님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겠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서 레위인들이 받을 몫은 없다. 주님의 사제직이 그들의 상속재산이다. 또한 가드와 르우벤 그리고 므낫세 반쪽 지파는 주님의 종 모세가 요르단 건너편 동쪽에서 준 상속재산을 이미 받았다. 그 사람들은 일어나 길을 떠났다. 이 땅의 지도를 그리려고 길을 떠나는 이들에게 여호수아가 명령하였다. 가서 저 땅을 두루 돌아다니며 지도를 그려 나에게 돌아오너라. 그러면 내가 여기 실로에서 너희를 위하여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겠다. 그리하여 그 사람들이 길을 떠나 이 땅을 두루 지나며 성읍들을 일곱 몫으로 나눈 이 땅의 지도를 책에 그린 다음 실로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돌아갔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실로에서 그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 몫을 정하였다. 여호수아가 그곳에서 지파별 구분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몫을 나누어 준 것이다. 베냐민 지파의 영토. 지족별로 나뉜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한 제비가 나왔다. 그렇게 제비를 뽑아 그들에게 돌아간 영토는 유다 자손들과 요셉 자손들의 영토 사이에 있었다. 그들의 북쪽 경계는 요르단에서 시작하여 예리코 북쪽 비탈로 올라간다. 거기에서 서쪽 산악지방으로 계속 올라가다가 그 끝이 광야, 곧 벳아웬 광야에 이른다. 그 경계는 또 거기에서 남쪽으로 베텔이라고 하는 루즈, 곧 루즈 비탈을 지나 아래벳 호론, 남쪽 산 위에 있는 아타롯 앗다르로 내려간다.
그 경계는 다시 구부러져 벳호론 맞은편 남쪽에 있는 산에서 남쪽을 향하여 서쪽으로 돌아 그 끝이 유다 자손들의 성읍인 키르얏 바알 곧 키르얏 여아림에 이른다. 이것이 서쪽 방면이다. 남쪽으로는 그 경계가 키르얏 여아림 끝에서 시작하여 서쪽으로 나간 다음에 다시 넵투아 샘으로 나가 르파임 골짜기 북쪽에 있는 벤 힌놈 골짜기 맞은쪽 산 끝으로 내려간다. 또 여부스 남쪽 비탈을 따라 힌놈 골짜기로 내려가서 엔 로겔로 내려간다. 거기에서 다시 북쪽으로 구부러져 엔 세메스로 나간다. 그러고서는 아둠민 오르막 앞에 있는 글릴롯으로 나가 르우벤의 아들 보한의 바위까지 내려간다. 이어서 북쪽으로 아라바 맞은쪽 비탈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간다. 그 경계는 다시 북쪽으로 벳 호글라 비탈을 지나 그 끝이 소금바다 북쪽 끝, 요르단 남쪽 끝에 이른다. 이것이 남쪽 경계이다. 그리고 요르단이 동쪽 경계를 이룬다. 이것이 베냐민의 자손들이 씨족별로 받은 상속재산의 사방 경계이다. 베냐민 자손 지파가 씨족별로 받은 성읍은 예리코, 벳 호글라, 에메크치츠, 벳아라바, 스마라임, 베텔, 아윈 파라 오프라, 크파르 암모니, 오프니, 게바 이렇게 열두 성읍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이다. 그리고 기브온, 라마, 브에롯, 미츠페, 크피라, 모차, 레켐, 이르프엘, 타르알라, 첼라, 엘렙, 여부스 곧 예루살렘, 기브아, 키르얏 여아림 이렇게 열네 성읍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이다. 이것이 베냐민의 자손들이 씨족별로 받은 상속재산이다.